안녕하세요. 키민쌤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한글 초성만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게 그냥 말로 설명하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다가 입력할 글자 그리고 초성 이렇게 두 개의 칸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키민쌤 엑셀 이렇게 치면은 이 초성으로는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먼저 해야 될 거는요, 이제 여기 있는 이 글자, 이 글자 수대로 배열을 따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얘가 지금 다섯 글자잖아요. 다섯 글자면은 그 글자를 하나씩 놓을 수 있게 이제 다섯 칸짜리 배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이제 글자 수가 바뀌면은 또 글자 수에 따라 가지고 바뀌는 배열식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제가 생각한 방법은 요거예요. 에이 일 셀부터 A 연결 연산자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len 함수를 이용을 해서 글자 수만큼의 요런 셀값, 요런 식으로 범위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문자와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셀값을 만들어주고 이 셀값을 실질적으로 이 셀값을 실행할 수 있도록 이제 여기 있는 이 글자에다가 indirect라는 함수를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얘가 이제 뭐냐면은 에이 일 셀부터 뭐 에이 오 셀까지의 이제 범위를 만든 거예요. 요거를 이제 그냥 가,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이제, 어, 표현을 해줬기 때문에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어, 여기 있는 이 숫자들에다가 제가 이거를 하나씩 해보고 싶어요. 로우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순번을 만들고 싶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로우 함수에다가 에이 일 셀부터 에이 오 셀까지 이렇게 잡아가지고 결과를 내게 되면은요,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기 있는 이 범위를 가지고 뭐를 할 거냐? 로우 함수로 감싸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우 함수로 감싸주게 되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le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자 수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제 글자 수가 바뀌게 되면은 여기 있는 배열도 숫자가 바뀌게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 글자를 지웠다. 그럼 사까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여기다가 글자를 이제 다시 추가했다. 그러면 이제 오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수식은 이제 뭐냐?
이 수식은 글자 수에 따라서 순번을 순번 배열이라고 할까요? 순번 배열을 만드는 수식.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어, 이 배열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이 범위라고 할게요. 이 범위는 이 식을 통해서 나온 겁니다. 여기 있는 이 식을 통해서 이제 이 범위가 나온 건데 이 범위가 그냥 이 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식을 가지고 뭐를 할 거냐? 이 위에 있는 글자를, 여기 있는 이 글자를 하나씩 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퀄 미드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여기 있는 이 글자를 가지고 나는 이 숫자서부터 한 글자를 가져오겠다. 자, 미드 함수는 여기 있는 이 글자에서 이 숫자부터 이만큼의 글자 수만큼 글자를 가져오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결과를 내주시면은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얘는 이제 뭐냐? 여기 있는 이 글, 여기 있는 이 글자에서 이 순번대로 글자를 한 글자씩 가져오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제 글자 수만큼 또 이제 하나의 새로운 배열이 만들어졌어요. 자, 여기 있는 이 수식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여기 있는 이 수식은 입력할 글자를 하나씩 가져오는 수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가져온 이 글자들을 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어, 자음, 어디 자음에 이제 해당되는지 이거 이제 찾는 작업을 할 건데요. 자, 이 글자들에 대한 자음을 찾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이제 자음들을 모아놓는 배열이 필요해요. 여기에다가 배열을 하나씩 적어볼게요. 기역, 쌍기역. 음. 자, 이렇게 이제 모든 자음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음을 가지고 뭐를 할 거냐면요. 여기 있는 글자들이 여기 있는 이 자음에서 어디에 해당되는지 찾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이거 찾는 작업은요, 브이룩업 함수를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브이룩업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어, 여기 있는 이 글자를 여기 있는 이 범위에서 여기 있는 이 범위에서 이제 찾아서 첫 번째 열에 있는 첫 번째 열에 있는 이 글자들 중에서 나는 가까이 있는 글자를 찾겠다. 자, true나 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true랑 일이랑 똑같은 거라 가지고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 글자에 해당하는 자음을 찾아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글자들도 자음을 찾는 작업을 한번 해줄 건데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이 찾는 값, 이 단서를요, 이 글자뿐만 아니라 다른 글자들도 전부 다 들어갈 수 있게 어떤 작업을 해줄 거냐면요. 이 범위를 여기 있는 이 단서 찾는 값 부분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얘는 글자를 글자를 글자에 해당하는 자음을 찾는 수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하나씩 자음을 찾아서 넣어줬는데 이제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어, 일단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을 입력을 하면은 이제 한글들에 대한 글자들을 찾아주기는 하지만 만약에 이 글자 사이에 영어가 들어간다거나 뭐 숫자가 들어가면은 얘네들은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뭐 숫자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자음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영어나 숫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줄 거냐면은 그대로 나오게 처리를 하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자, 이 에러가 나는 부분을 여기 있는 이 글자들로 바꾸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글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수식이 이 글자를 나오게 하는 식이잖아요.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이 수식으로 가가지고 기존에 이제 우리가 자음을 찾았던 수식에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if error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내용이 문제가 없다면은 그대로 출력을 해라. 한글일 때는 얘네들이 그대로 이제 자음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에러가 나는 경우에는 이제 한글이 아닌 경우잖아요. 그것들은 자, 아까 여기에서 복사한 식 있죠? 그거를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나는 이제 한글이 아니고 이제 에러가 나는 상황에서는 그 글자를 그대로 출력을 하겠다. 그래서 if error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작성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시게 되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범위를 가지고 이제 뭐를 하느냐? 어, 텍스트 조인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할 거예요. 자, 텍스트 조인이라는 함수는요.
여기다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여기다 결과를 내는 거니까. 자, 텍스트 조인이라는 함수는 이제 이 기호에 따라서 이 기호에 따라서 그리고 공백은 없이, 공백은 무시하고 범위를 잡으면은 이 범위에 있는 글자들을 이렇게 가져오는 작업을 해줍니다. 근데 저는 이 컴마가 필요가 없거든요. 보통 이제 이 컴마를 넣어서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 이 컴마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공백만 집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여기에다 이제 내주시면은요. 자, 이렇게 여기 입력한 글자가 초성으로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죠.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을 작성을 했는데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하나의 수식으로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에서 제가 이제 초성들의 범위만 따로 잡았는데 이 범위를요, 이제 이 수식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식을 통해서 이 범위가 나왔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에다가 아까 이제 여기에서 복사한 수식을 그대로 붙여넣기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자, 글자가 없으면은 자, 글자를 지워주면은 지운 글자 수만큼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나 숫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영어나 숫자는 에러가 나오지 않고 이제 그거에 해당하는 글자, 글자 그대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해주실 수 있는데 이 수식에서 단점은 뭐냐면은요. 여기 있는 이 범위를 입력을 해줘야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나는 이 범위를 입력할 공간이 만약에 안 돼. 이런 경우에는요. 이제 이 범위를 이 범위에 해당하는 곳에다가 직접 입력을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제 배열을 통해 가지고도 입력을 해줄 건데요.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에다가 이제 소괄호를 이용을 해가지고 하나씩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기역, 그리고 세미콜론으로 띄어쓰기를 해줍니다. 세미콜론으로 띄어쓰기를 해줘야지 얘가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배열에서. 그리고 아, 쌍기역. 자, 이렇게 소괄호까지 끝에다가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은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제 여기 있는 이 내용이 없어도 내용이 없어도 얘네들도 이제 필요가 없긴 한데 여기 있는 이 내용이 없어도 자, 이런 식으로 초성을 나타내 줄 수 있는 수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수식을 활용하면 단어들의 초성 검색이나 아니면은 비밀번호 같은 거 만들 때, 이럴 때를 비롯해 가지고 다양한 곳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